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오늘은 동북아에서 일본, 타이완, 러시아, 중공, 미국 사이의 치열한 군사적 기싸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이완 유사시 일본이 군사적으로 개입할 의사를 내비치고 있는 가운데 중공은 그럴 경우 일본에 대해 항복할 때까지 무차별 핵 공격을 퍼붓겠다고 협박했습니다. 일본은 전후 이래 최대 안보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냉전시대 일본의 최대 가상적인 러시아가 중공과 가까워지면서 중공 정도는 아니지만 일본의 영공 영해를 자주 침범하고 있습니다. 이런 주변 환경으로 인해 일본은 급속히 군사 대국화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2021년 방위백서의 표지가 후지산과 사쿠라에서 전마에 올라탄 용맹한 사무라이로 변한 것은 이런 분위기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일본 중공 군사력을 디테일하게 비교하면서 전쟁이 벌어질 경우 어떤 양상을 띠게 될지를 상정해봤습니다. 얼마 전 일본의 방위 부대신 나카야마 야스히데가 허드슨 인스티튜트 케네스 웨인스타인과 화상 대화를 가졌습니다. 케네스 웨인스타인은 과거 9년 동안 허드슨 인스티튜트의 CEO를 지내고 트럼프 시절에 미중 무역 협상 고문을 했습니다. 2020년에 주일 미국 대사로 거명되기도 했었는데 바이든이 집권해 무산됐습니다. 나카야마는 케네스 와인스타인과의 대화에서 기시 노부오 방위대신보다 자신은 타이완 방위 공약에 있어 더 강경하다고 말했습니다. 기시는 타이완이 친구라고 하지만 자신은 타이완이 형제, 같은 가족이라 생각하며 친구보다 더 가깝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은 아시아에서 세력 투사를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일본 해상자위대는 헬기 탑재 구축함이라던 이즈모함의 항모 개수를 완료했습니다. 수직 이착륙 스텔스기 F-35B의 엔진 화염에 견딜 수 있도록 갑판을 내열 처리하고 F-35와 맞도록 함교의 전자장치도 새로 설치했습니다. 연료창, 탄약고, 헬기 격납고 등도 개수했습니다. 오스미 휴가급보다 격납고 크기가 훨씬 큽니다. 이제 F-35B가 이착륙할 기본적인 요건은 갖췄습니다. 이즈모는 12개의 F-35B 스텔스기와 8대 오스프리, 8대 대잠 구조 헬기 등 모두 28기의 항공기를 탑재합니다. 이즈모함으로 항모 운용 경험을 축적한 뒤에는 같은 급인 가가호도 항모로 개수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일본 해상자위대 최신 전력은 이즈모뿐만이 아닙니다. 미츠비시 중공업은 몇 달 전 세 척의 30 FFM급 호위함을 진수했습니다. 기본 배수량이 3,900톤인 30 FFM의 30은 헤이세이 30년부터 기획된 호위함이란 코드명입니다. 이 호위함의 최상급 모델은 배수량이 5,500톤입니다. 사면에 일본판 이지스 레이더 OPY-2를 갖추고 있으며 그 위에는 전자교란 장치도 있습니다. 호위함 내부는 최첨단의 극치를 달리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스크린이 장착된 전투 통제실의 모습이 SF 영화를 방불케 합니다. 화력도 강력해 16개 MK41 수직 발사관, MK45 125mm 함포, 사연장의 다연미사일 2세트, 1개 C램 근거리 대공미사일로 무장합니다. 중공 해군은 질적으로 일본 해상자위대에 비해 떨어지지만 중공이 우세한 점은 물량입니다. 054급과 055급 구축함을 미친듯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건조 속도가 워낙 빨라 중국어로 下饺子, 만두를 빚어 끓는 물에 넣는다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중공의 핵탄두 보유수는 350에서 많으면 400기 정도로 추정됩니다. 투발 수단으로는 우선 홍류K 폭격기가 있습니다. 이 폭격기는 아음속으로 1950년대 기술 수준입니다. 육상 발사 ICBM으로는 동펑 41, 해상 발사 미사일로는 쥐랑2가 있습니다. 사정거리는 14,000km에 10개의 탄두를 탑재합니다. 종단 단계의 속도는 극초음속입니다. 그런데 이를 방어하는 일본의 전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육해공 요격체제를 촘촘히 갖추고 있으며 조기경보 시스템도 강합니다. 우주에는 8개 군사정보 수집 위성을 배치했습니다. 해상도는 30cm에 이를 정도로 정밀합니다. 8개 정찰 위성은 중국 내를 하루에 2차례 감시합니다. 공중에서는 4대 E767과 13개 E2CD 조기 경보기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이들 조기 경보기들은 하마마스, 미자와, 나하 공군기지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E767의 작전 반경은 1680km에 달하고 채공시간은 12시간입니다. AN-APY-2 레이더를 장착한 E767은 고공에서 탐색거리가 600km입니다. E2CD의 작전 반경은 1000km로 채공시간은 6시간입니다. E2CD에 탑재된 AN-APY-9 레이더의 탐색거리는 550km입니다. 또 링크 16이란 데이터 링크를 통해 이지스함도 연계돼 미사일 요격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육지를 보면 일본은 열도 전역에 28곳의 레이더 기지를 갖추고 있으며 기동 가능한 레이더는 4개에 달합니다. 홋카이도, 혼슈, 큐슈는 물론이고 오키나와까지 아주 촘촘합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할 경우 15분에서 20분 정도의 조기 경보 효과가 있습니다. 이 밖에 미군도 일본의 사드와 같은 규격의 엑스파 레이더 2기를 설치해 놓고 있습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비행물체의 포착 범위가 2300km에 이릅니다. 기본적으로 일본에서 중국 내륙의 미사일 동향을 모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바다에서는 해상 자위대 이지스함 8척이 미사일을 감시하고 요격합니다. 자위대에는 미제 7함대 알레이 버크급 8척과 타이콘데로가급 2척이 가세합니다. 타이완 유사시에 이들 이지스함이 동진하에 다다르면 중공의 연안을 모두 감시할 수 있습니다. 타이완을 지원할 경우 타이베이 북부 러산에 배치된 탐지거리 5,000km의 초강력 장거리 레이더와 연동됩니다. 탄도탄 요격은 보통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상승 단계, 중간 단계, 그리고 하강 단계입니다. 상승 단계에 대응하는 것은 미군의 사드인데 현재 일본에는 없습니다. 현재 일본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중간 단계 요격용인 SM-3와 하강 단계에 사용하는 패트리엇입니다. 지금까지 개발된 SM-3 미사일 가운데 최신형은 SM-3 블록 2A인데 이는 미국의 레이시온과 일본의 미츠비시가 합작으로 개발한 겁니다. SM-3 블록 2A의 최대 사정거리는 2,500km, 최대 요격 고도는 1,500km, 최고 속도는 마하 15입니다. 2020년 11월 미국은 하와이 부근에서 SM-3 블록 2A의 요격 실험을 성공시켰습니다. 미니트맨 탄도탄을 모델로 한 표적을 성공적으로 맞췄습니다. SM-3 블록 2A의 성능은 러시아제 방공미사일 S-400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패트리엇 미사일로 일본은 가장 최신형으로 사정거리 증가형인 패트리엇 3 MSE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타이완이 가장 최근에 도입한 것과 같은 모델입니다. 작전 거리는 160km에 최대 속도는 마하 5입니다. 중공이 일본을 향해 200개의 미사일을 발사한다고 가정할 때 우선 미일의 이지스함에 탑재된 SM-3로 요격합니다. 이지스함에는 척당 10개에서 20개 SM-3를 갖추고 있습니다. 미제 7함대와 해상자위대 이지스함이 모두 18척이니까 중공의 미사일 200기는 대략 숫자가 맞습니다. 그런데 최근 미군이 실시한 요격 실험에 따르면 성공률은 대략 70%입니다. 70% 성공률이라고 했을 때 200기 가운데 140기는 요격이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나머지 놓친 60기는 지상에 배치된 패트리엇 3로 처리합니다. 일본이 보유하고 있는 패트리엇 포대는 모두 24개 연대입니다. 하나의 연대 12개 미사일로 무장된 8대의 발사차가 있습니다. 모두 합해 2304개 패트리엇 3 사정거리 증가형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패트리엇2와 패트리엇 3 초기형도 1000개에 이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러시아 중공 관계를 잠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러시아의 푸틴은 6월 28일 시진핑과 화상회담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당시 푸틴의 메시지는 간결했습니다. 옛날에 소련의 코민테른 극동지부가 없었다면 오늘날의 중공은 없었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러중 양국 관계를 동맹으로 할 테니 기존의 러중 국경을 인정하라고 못 박았습니다. 그 조건으로 러시아는 중공과의 우호협정 효력을 5년 더 연장하겠다고 푸틴은 밝혔습니다. 당초 2001년 장저민과 푸틴이 맺은 러중 우호협정의 시한은 20년이었습니다. 협정을 갱신하는데 이번에는 20년이 아닌 5년이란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진핑이 20대에서 연임에 성공할 경우 앞으로 잘해봐야 5년 더 집권을 연장할 뿐이라는 푸틴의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일단 5년 동안 편을 들어주는데 그 다음에는 모르겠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방위부대신 나카야마 야스히데가 타이완과 한 가족이나 다름없다고 말한 것도 바로 이 같은 러중 동맹 때문입니다. 중공이 러시아와 군사 동맹을 맺으면 일본은 타이완과의 준군사 동맹으로 대처한다는 것입니다. 전체주의 진영에 맞서 자유민주주의 국가끼리 굳건한 동맹을 결성한다는 의지를 내비친 겁니다. 러시아와 중공이 동맹을 맺자 일본은 다시 한번 중공의 아픈 점을 건드렸습니다. 2차 대전 중에 중국 국민당군과 싸워 전사한 일본 제국군은 31만 8,883명인데 중공군에 전사한 인원은 851명에 불과하다는 데이터를 공개했습니다. 851명은 도저히 믿기지 않는 숫자인데 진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병적 기록부를 일일이 다 확인한 결과입니다. 중공의 역사 드라마에서 팔로군이 수천 명의 일본군을 섬멸하는 장면을 연출하는데 이는 다 허구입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내역도 밝혔습니다. 중공군이 치른 항일전의 가장 혁혁한 전공이라는 백단대전에서 302명의 일본군을 사살했습니다. 대첩이라고 칭하는 전투에서 겨우 302명을 사살한 겁니다. 백단대전은 팽덕회가 지휘했는데 일본군과는 제대로 싸우지 말라는 모택동의 지침을 어겼다고 해서 팽덕회가 평생 밉보이는 계기가 된 전투입니다.
이 밖에 평형관 대전에서 167명, 1938년 진차지 추계 포위 공격에서 39명, 39년 진안 춘계 소탕전에서 37명, 39년 지종 동계 소탕전에서 27명, 40년 춘계 소탕전에서 11명, 여기에 소규모 전투에서 전사한 일본군을 모두 합쳐봐야 851명이라는 겁니다. 일본이 이런 역사 데이터를 발표한 의도는 자명합니다. 중공군은 일본의 상대가 되지 않으니 협박하지 말라는 겁니다. 모택동은 말로만 항일전을 하겠다고 했을 뿐 싸우지 않았습니다. 모택동은 러차원 회의에서 공식적으로 전투 지침을 내린 바 있습니다. 전력의 70%는 중공군이 강대해지도록 하는 데 쓰고 20%는 국민당과의 타협에, 그리고 나머지 10%의 전력만 일본군과 싸우는 데 쓰라고 말했습니다. 2차 대전 당시 일본 제국군 31만 8,883명이 전사하는 동안 국민당군이 큰 희생을 치렀습니다. 171만 명이 전사했습니다. 제가 번역한 모택동 인민의 배신자에 이런 내용이 아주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모택동은 국민당을 괴멸시키기 위해 일본군과 공모했습니다. 공산당이 중국을 차지하는 데 있어 일본군이 침략해줘서 고맙다고까지 한 게 모택동입니다. 한반도 주변 정세는 이처럼 요동치고 있고 아주 변화무쌍합니다. 지금 선택은 중간이 없습니다. 자유민주주의 편에서든지 중공의 전체주의 편에서든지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